난 우붓이 더 좋은 것 같아.
우붓이 더 좋아?
어.
<laughs>
사누르 약간 좀 지겨웠어.
아니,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어?
Take me by seaside baddies on LUGONIA, 3 to 5 from noon. I don't wanna know ya. I got scared and I got something for ya. Not my heart, not my space, not my street. I wish you stayed. There's no point without you, and I wanna leave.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저희가 어느새 정들었던 사누르를 떠나서 우붓으로 이동을 하는 날이기 때문에 조금 일찍 일어났고요. 지금 8시 반 안 됐을 거예요. 아침. 힘을 내야 하기 때문에 오늘도 바로 조식을 먹으러 이동하겠습니다. 와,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다. 여보, 조식 먹으러 가자.
응?
힘내야지.
가자.
몇 시야 지금?
아이고, 9시.
아, 9시야. 빨리 먹으러 가야겠다.
저 지금 찍는 거예요?
<laughs> 미안해, 여보.
뭐 여보까지 일하면 곤란해.
아침부터 대차게 사고를 쳐버렸네. <laughs> 커피를 억지로 시작하는 아침. 오늘 얼마나 좋은 일이 많이 생기려고. <laughs> 그치. <laughs> 간단하게 먹고 수영 살짝 하고 짐 싸고 그리고 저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우붓으로. 뿅. 수박 배달 갑니다. <laughs> 자, 배달 왔습니다.
지금 그랩 타고 이동 중인데요. 우붓까지는 1시간 정도 그치, 걸릴 예정입니다.
1시간 정도.
가는 길에 마시모에 들러서 젤라또 하나 먹고 조심히 이동하겠습니다. 우붓에서 봐요. 드디어 우붓의 숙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11시 10분에 출발했는데 지금 12시 45분이니까 1시간 반 넘게 걸렸어요. 1시간이면 온다고 들었었는데 차가 많이 막혔습니다.
So I have a question.
Yeah.
Is the room on the first floor?
Yes.
Yeah, first floor. Thank you.
It's already first floor.
나는 항상 숙소가 1층이 좋더라.
배고프다. 뭐 먹지? 점심을? 정원 같아, 이 가운데가.
여기 진짜 정원 같다. 중앙 정원.
우와,
너무 좋은데?
시원해. 그리고 진짜 우붓이다.
진짜 다르다, 오빠.
우붓우붓하네.
여기 그리고 좀 덜 습한 것 같아. 여기가 바다 쪽이 아니잖아.
우와, 여기 봐봐.
시원하다.
뭐야, 왜 이렇게 좋아 여기?
좋다.
좋아, 좋아.
아.
완전 넓고. 우와, 우와, 욕실 뭐야? 에이.
Sleeper.
와, 여기 짐 놓는 데가 여기 욕실이었나 봐. 화장실 변기 따로 있고, 샤워 부스, 와, 욕조까지 있어. 이야, 진짜 좋다.
Is there any room to we can see? I think it's first floor, so we cannot see anything here.
Yeah, I think for the second floor, it's already fully booked.
Really?
Yeah.
About like upper than second?
Yeah, we are fully booked right now.
Above? Ah, okay.
You can open it one.
아, thank you.
<laughs>
So Yogi, okay, glass, bottle opener, the cup,
와, 테라스가 전용 테라스가 있습니다.
this water is free, hot water.
이야.
One for the air conditioning, and this one for the television.
All right.
Yeah. And this one is all free for you.
Okay.
오, 쿠키.
Yeah, it's cookie.
<laughs>
Okay.
아이스가 있어.
<laughs> So in the bathroom.
아이스가 있어. 대박이다. 캡틴 발리. 오, 조심. 와, 저 위에 여보 원숭이들. 와, 와, 너무 신기해. 길이 진짜 멋스러워요. 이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언덕과 저 코너에서 돌아져 나오는 차들, 또 양옆에 이 상점들.
아, 진짜 멋있다. 나는 우붓이 더 좋은 것 같아.
이거 무엇이 더 좋아?
내 사누르 약간 좀 지겨웠어.
<laughs> 아니, 하루 만에 이렇게 바뀌어?
나는 여보 확실히 도시야.
아,
아, 우리는 확실히 이런 도시는 저희는 아닌 것 같아요. 빨리 산으로 가고 싶어.
맞아, 맞아.
아, 너무 힘듭니다. 저희는 도시 체질은 아닌 걸로.
여기 옷 이쁠 것 같다.
나도 그 생각했어. 가볼래?
들어가 볼까? Hello. 와, 여기 되게 예쁘다, 옷이.
여기는 100% cotton이야.
되게 예쁜데?
여보, 여보 호랑이 새끼잖아. 이거 입을래?
때가 왜 호랑이 새끼야?
여보, 이거 귀엽겠다.
귀엽다. <laughs>
여보, 이거 입어라.
입으라고?
아, 초딩 같아. 여기다가 백팩 메고 다니면 완전 초딩 같아.
<laughs> 왜 나를 초딩 만드는 거에 그렇게 즐거워하는지 모르겠지만, 아, 여기 이 동네 조심해야겠다. 아까 들어갔던 옷집도 옷을 다 쓸어 담고 싶었거든?
For the t-shirt, the material is 100% cotton.
9,500원.
여보, 5분.
아, 근데 난 그거보다 이렇게 printing이 너무 예쁘네.
진짜 예쁘다.
3개 사면 하나 공짜래. 그러면은
여보, 3개씩 살 이유가 없어.
그러니까 이거는 너무 상술이다. 정신 차려야 돼. Thank you. Maybe see you later.
Welcome, yeah. Have a nice day.
Thank you. 다행히 정신 차리고 살아나왔어.
어, 이거 내 옷이다, 여보.
어? 이거 2년 전에 내가
갖고 왔어.
이게 짱구에서 사줬던. 아, 원숭이들이 모처에 깔려있네.
심플하고.
엄청 귀엽네. 원숭이. 원숭이가 우붓의 상징이 되니까 얼마래?
2,000원.
2,000원 바로 사자.
완숭이.
귀엽다. 아, 너무 귀엽다. 우리 냉장고에다 딱 붙이자. 이야, 이거 하나 남은 거야. 여기 있던 거 딱 꺼냈어. 일로 이렇게 가면 여기가 몽키 포레스트거든. 뭔가 일로 접어드니까 바로 시원해지는데? 오토바이 조심해야겠다. 인도가 엄청 좁아요. 이게 원래는 이만큼인데 상점들이 이만큼 밀고 나와서 실질적으로 사람이 걸을 수 있는 폭은 한 사람 걷기 겨우 힘든 정도?
이 정도면 인도가 없는 거지.
응?
이 정도면 인도가 없는 거라고 봅니다.
그니까. 아예 인도가 없어. 이 안으로 넘어가자. 그래. 돈 주고 들어갈 필요 없는 몽키 포레스트 맞지?
응.
이대로 가면 돼요. 뭐 쭉 가면 돼. 길 하나야.
아, 여기도 인도가 있어.
근데 여기도 베트남 호치민 못지않게 오토바이가 많으니까 매연이 심하다. 여보, 비염이 또 안 좋아지겠는데?
여보, 여기 원숭이 천국이었어.
아!
<laughs> 근데 우리가 산 게 제일 커.
색깔별로 있었네. 맞아. 맞네.
우붓 시내를 걷다가 뭐 덥기도 하고 매연 때문에 일단 너무 힘들어서 잠시 커피 한 잔 마시려고 카페에 왔는데요. 여기가 되게 유명한 데래요. 아, 그래서 이름 까먹었네. 근데 waiting이 있습니다. 15분을 기다리라고 해서 이렇게 도로에서 안쪽으로 조금만 들어와도 되게 평화롭네요. 되게 바람이 선선하고 너무 기분 좋아가지고 지금 허수아비처럼 혼자 서 있는 중입니다. 운 좋게 금방 안쪽에 자리를 잡아서 들어왔습니다. 아, 커피 한 잔 먹고,
여보, 자신 있게. Thank you.
커피 한 잔 먹고,
근데 커피 말고 다른 거 먹어도 되나요?
딴 거 먹어도 되지. 좀 쉬었다가,
Oh, thank you very much. 오, 맛있어.
얼음 우유, 우유 얼음.
아, 이거 보여주고 싶은데 방법이 없네.
맛이 계속 변하겠다, 그지? 먹으면서.
맹맹해지지 않겠지?
아, 시원해서 좋다. 시원해. 아, 저희는 커피 마시고 아까 갔던 데가 우붓 궁전이죠, 뭐.
응, 맞아.
궁전이랑 시장 갔었는데요. 사람이 너무 많고 복잡해서 뭐 구경도 제대로 못하고 도저히 뭐 영상을 찍을 환경이 안 돼서 지금 기 쪽쪽 빨리고 힘들어서 마사지 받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좋은 데라고 괜찮은 데라고 추천받아서 마사지. 헤헤헤.
너무 이쁘다.
<laughs> 저희는 마사지 잘 받고 저녁 먹으러 여기가 와룽 뭐였지 이름이?
와룽. 그새 까먹었어.
<laughs> 여기가 풍립이랑
와룽. 마칸 브루스.
와룽 마칸부루스 라고 그 한국인들이 구글 리뷰 되게 좋더라고요, 평점이. 그래서 그랩을 불러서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그랩을 불러서 식당에 왔습니다. 마사지를 받으니까 내가 배가 고프네.
진짜 배고파. 오.
One chicken, one pork yeah.
예.
One mee goreng.
Can you have extra plate?
How many do you want?
Two. Thank you.
미고랭을 진짜 먹고 싶었어.
여보가 미고랭 되게 좋아하더라.
저번에 되게 잘 먹었는데 이번에는 미고랭이 있는 데가 없었어. 우리가 식당을 다 이국적인 데만 가서 그런가 봐.
오, 진짜 미고랭 완전 맛있어 보여.
음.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pork rib. 아, 군침이 싹 넘어가네. 맛있다.
음.
짭조름하네.
음. 맛있다. 음.
괜찮지?
음.
괜찮네. 그 너티 누리스인가? 거기랑 좀 달라.
거기 우리 갔더니 진짜 맛있었어. 거기 또 갈 거야.
거기는 살이 완전 녹아내리는 느낌으로 부서졌잖아.
부서졌잖아, 진짜.
여기는 뻑뻑하진 않지만 살짝 고기가 씹히는 느낌이 있어서 또 이건 이 나름의 매력이 있네.
거기가 어디 있는 데였지? 스미냑이었나?
꾸따 쪽. 꾸따에서 그때 그래 바이크 타고 갔었어.
쪽? 음. 이거 맛있어. 음.
이건 또 특이하다. 오리가 작아. 닭보다도 작은 사이즈인데
신기하네.
밥이랑 이렇게 나오네. 소스랑.
옛날 통닭 같다.
완전 바삭바삭해. 아, 뜨거. 자, 여보가 좋아하는 날개.
구운 건가? 옛날 통닭이야.
그래? 그 한국 사람들 리뷰가 뭔 말인지 알겠다. 너무 맛있는데 양이 작다.
먹을 게 없다.
오. 오.
진짜 그냥
치킨이 치킨.
그 왜 아파트 앞에 전기구이 닭 있잖아. 한 마리에 7,000원 이런 거. 그런 거 같은데? 여보, 여보.
아, 깜짝이야.
못 봤어?
뭐?
밟을 뻔했어, 얘.
야.
얘 거의 밟을 뻔했어. 아이고, 꼬리 흔드네, 이 와중에.
미안해. 야, 여기 누워있으면 어떡해.
못 봤어?
못 봤어.
<laughs> 깜짝 놀랐네.
아예 못 봤어. 밟을 뻔했어.
<laughs> 야, 요거 밤이 돼도 그냥
이게 진짜 밤이 돼도 더.
차가 다니질 못하네.
아프지.
Wow, wow.
여기가 왕궁.
아까 우리 왔던 데가 여기지?
여기 아까 뭐 댄스 뭐 한다 그랬는데 우리 그거 하나 봐.
아, 지금 하고 있구나, 그 공연.
저희는 이제 밥 먹고 2차 왔어요. 오늘은 대략 한 4차까지 달릴 예정이고요.
<laughs>
여기는 우리 팔팔이가 찾은 와이낫이라는 라이브 카페.
와, 음악 너무 좋아.
가봅시다.
Hello. Two person. 와, 라이브였어. 여기다 놨다? 여기 앉자. 오호. 아, 박스에다 썼네, 진짜. 이거 옛날 경리단의 그 매니아 스트릿 감성이야.
여기는 4,000원?
빙땅? 빙땅 가격이 물가 기준의 척도.
그게 이제 평균이지.
칵테일은 싸?
칵테일은 싸? 칵테일 한 잔씩 먹자. 빙땅 많이 먹었으니까. 아, 너무 Reggae man, reggae boy. 짠.
마시고 죽자.
빨리 우붓을 위하여.
여기 진짜 잘해요.
3, 2, 1. <laughs>